T0154 격리 환상체에 대한 작업을 시작합니다. 배정받은 에고수트는 무난히 쓸만한 것 같습니다. 머리가 철이 되어간다는 느낌은 무엇이었을까요? 이 망치를 휘둘러 적을 으깨버릴 때마다 그것은 자신의 머리가 두드려지는 기분을 느끼게 되는 걸까요? 화이트 피해에는 약하여 정신이 여린 직원들은 간혹 이 구속구가 자기를 조이는 것 같다는 이야기도 나오지만요. 또 머리를 부딪히는 소리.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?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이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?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대로 정지하는 겁니다. 멈춰진 시간 속 영원 그대로 정지하는 겁니다. 멈춰진 시간 속 영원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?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? 그대로 정지하는 겁니다. 멈춰진 시간 속 영원 그대로 정지하는 겁니다. 멈춰진 시간 속에 영원히.